최종 입찰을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흑도입니다. 오늘은 어, 경기도 용인시에 있는 농지를 보러 왔습니다. 제가 요즘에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는 것 중에 하나가 어, 농지 임대거든요. 그래서 온비드 사이트에 나와 있는 농지 임대를 보고 현장에 나오게 됐습니다. 오늘 물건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 어비리 오칠이 이 번지에 있는 답이고요. 토지 면적은 천십오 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약 삼백 평이 넘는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최저 입찰가가 삼십이만 팔천삼백삼십 원입니다. 그래서 이 임대 같은 경우는요, 일 년 임대료가 최저 입찰가로 이렇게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십이만 팔천 원보다 더 높은 금액을 입찰을 해서 낙찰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런 농지를 입찰할 때는 보통 어떤 목적으로 많이 사용할 거예요? 우리가 실제로 농사를 짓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 도시에 사는 주민 같은 경우는 여기에 논농사라든지 밭농사를 실제로 제대로 하기는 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시 주변에 있는 이런 농지를 실제로 매입을 하거나 임차를 했을 때 여기서 주말 농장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단순히 주말 농장으로만 하기에는 몇 가지 갖춰야 될 것이 있는데, 집에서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으면 왔다 갔다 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좀 가까이 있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우리가 농사만 짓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농막을 설치한다든지 아니면 비닐하우스를 설치함으로써 실제 주말 농장 목적으로 농사도 짓고, 그리고 잠깐 잠깐 그 농막에 들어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사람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기에 여기 경기도 용인시 같은 경우는 이동 저수지 바로 근처에 있어서 실제로 매입을 하기에는 땅값이 굉장히 비쌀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매입을 하는 것보다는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임대로 나온 이런 농지도 우리가 입찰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물건을 봤을 때 딱 드는 생각이, 저희 집에서 차로 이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 여기에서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면서 농막을 설치하면 정말 좋겠다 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 와보게 됐고요. 현장에 와보니까 실제로 여기에 벼농사를 짓기 위해서 이렇게 기계로 한번 이렇게 갈아 놓은 흔적이 보입니다. 보통 벼농사 같은 경우는 오월 셋째 주 정도에서 넷째 주 정도에 벼농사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 지금 보면 이제 농사를 지으려고 준비 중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낙찰을 받게 되면 이 땅을 직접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땅을 굉장히 좋게 봤던 이유 자체가, 저는 종종 이 이동 저수지 근처에 제가 좋아하는 매운탕집도 있기 때문에 가끔 이렇게 오는 편이거든요. 근데 여기 이동 저수지에 쭉쭉 보시면 정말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수지의 view를 누릴 수 있으면서 여기 바로 앞에 낚시터도 있는데 낚시도 하면서 그리고 전원생활의 그런 것들도 같이 할 수 있다고 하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현장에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저 이동 저수지를 한번 보러 내려가 보실까요? 네, 이동 저수지 앞에 와 있습니다. 이동 저수지가 어떤 건지 근처에만 있어서 이제 주변에 보기만 했는데 내용을 한번 간단히 설명드리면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에 있는 농업관계용 저수지라고 합니다. 그 농어촌 공사에서 인공으로 농업관계용 용수를 쓰기 위해서 인공으로 저수지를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어, 낚시도 이렇게 하고 굉장히 평화로워 보이는데 저도 이런 삶을 꿈꾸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 한번 쭉 한번 보실까요? 여기가 낚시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수원자대, 송도자대, 제일자대, 안성집자대, 관광자대, 평택자대, 호남자대 등.
전부 다 낚시로 관련된 그런 일을 종사하는 곳으로 보여집니다. 한번 더 view가 나오는 곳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laughs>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물건을 실제로 입찰을 하려고 현장에 방문했는데 최종 입찰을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면적이 천십오 제곱미터가 나와 있어서 만약에 이거를 우리가 농어촌 공사로부터 임대를 해서 농사를 짓게 되면 실제로 천 제곱미터가 넘어가기 때문에 농지원부를 발급을 받을 수 있어서 농업인의 자격을 갖출 수 있는 겁니다. 농업인이 되기 위해서 토지가 의미가 있었는데 실제로 일부 면적이 그 건물에 편입이 되게 되면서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은 천 제곱미터가 조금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농어촌 공사에 확인을 해보니 농지원부가 발급이 가능한 그런 면적은 아니라는 것을 최종 확인을 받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일반적으로 우리가 농지라고 하면 농막을 합법적으로 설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확인을 해본 결과 이 토지는 어떠한 가설 건축물도 설치할 수 없다는 규정이 농어촌 공사 공고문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수도, 정화조, 전기 등 어떠한 시설물도 설치를 할 수 없고 농막도 설치를 할 수가 없다는 답변을 농어촌 공사로부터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 와서 농사만 지어야 되는 그런 땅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물론 실제로 농사를 한다고 하면 그것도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여기서 세컨 하우스의 개념으로 농사도 지으면서 휴양의 의미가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목적으로는 달성하기 힘들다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오후 네 시까지 이 토지를 입찰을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점심에 와서 이 토지를 보고 최종 입찰하지 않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온비드에 보시면 토지 매매도 많이 있지만 임차로도 관심을 갖게 되면 우리가 직접 농지를 소유하지 않더라도 농지원부를 발급받아서 농업인 자격을 유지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온비드에서 임대로 나와 있는 물건도 항상 예의주시하면서 본다고 하면 흙 속에 진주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이동 저수지에 있는 현장에 나와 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까꿍.